사람 취급을 안 한 것 같아요, 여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고요.
그로 인해서 이 양반이 마음고생하고 죽은 거 아니야? 두 분 때문에?
솔직히 얘기하면 이게 오빠, 오빠 때문에 좋은 거지 나 때문이 아니잖아.
무슨 소리야!
환자하고 아파 있었어.
아픈 것도 몰랐고요. 처음부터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처음부터.
그런 사람은 없다니까요.
근데 오빠가
저거 봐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서 오셨어요?
그래서 왔어요.
같이 살아요?
네, 이제 결혼 준비 중이라서요.
결혼 준비 중?
예, 예.
결혼 날짜 나왔어요?
아니요, 그것도 이제 좀 알아보려고요. 좋은 날짜가 있을지.
아, 네. 이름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언니는? 재혼이에요?
아니요, 전 처음인데?
아니요, 아니요. 둘 다 처음.
처음이에요.
네.
초혼이요?
네.
시 말이에요.
네.
재혼 아니에요?
아닌데, 처음이다.
아닌데. 여기 자손도 있을 건데?
자기는
초혼이고. 그죠?
네.
이상하다. 근데요, 얼마 전에 혹시 상을 당하시지 않았어? 사람이 여자가 하나가 따라드는데. 여운신이. 이분 마누라 아니에요?
어.
응? 똑바로 얘기를 해야 점을 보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에요. 왜 거짓말해요?
<coughs>
응?
오빠 그냥
왜냐면 혼신이 하나 따라든단 말이에요.
아니, 네, 사실은,
제가 못 가실 것 같아요. 이 혼신 때문에.
오빠 그냥 얘기하고 우리도 보자.
아, 예, 그, 뭐, 사실은 제가, 뭐, 저기, 와이프가 있었습니다.
네.
있었는데, 일 년 전에 그, 아파가지고,
이 양반 안 퍼졌어요? 응?
예. 그걸 어떻게 하셨지?
눈물 나요. 자꾸 진짜 눈이 돌아가요. 머리 끝까지 화가 났어요. 성질 났어요. 응? 이분 말이에요. 이 망자분. 원이 많아요. 원한이 되게 많다. 지금 어, 결혼 얘기 나오는 것도 웃기고 솔직한 얘기로. 두 분 결혼하셔도 이 원한이 되게 많이 있어서 편치 않을 것 같습니다. 응?
아니, 네.
아, 아이들은 어디 있어요?
저기, 처갓집에서,
여기 지금 이 애기 엄마, 그럼 자, 장모님이네?
네. 네.
나만, 나만 편하고 나만 잘 살면 되는 거죠?
아, 뭐,
근데요, 잘한 게 없으시대요. 제가 말이에요. 응? 사람 취급을 안 한 것 같아요, 여기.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그 정도는 아니고요.
이 양반 살아계실 때 두 분 사귀셨죠? 지금 얼마 안 된 사이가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저는 이게 아닌데.
음,
똑바로 말해야 돼. 나 그렇게 하면 참 안 볼 거야. 왜냐면 이게 딱 가로막혀갖고 다른 점사를 못 보게 해. 여기 할 말이 되게 많은가 봐, 이 망제가. 응? 두 분, 그랬죠? 그로 인해서 이 양반이 마음고생하고 죽은 거 아니야? 두 분 때문에? 응?
아니잖아. 아니잖아, 오빠 말해봐.
아, 뭐,
이, 자꾸 이혼해.
달라 그랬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얘가 시켰습니다, 얘가.
뭐야.
그러니까 사실은 전처 샵에서 일하던 직원인데요.
내가, 응. 응. 오빠.
네.
그래, 그렇게.
얘기합시다.
내가 시켰어요, 얘가.
응.
얘기를 할,
말을 잘해야지. 아니, 아니야.
아, 기다려봐. 너,
아니, 잘할 거 없어요. 얘기가 다 돼야만이 점이 그 다음 점이 나갈 거예요.
근데.
왜냐면 하고 싶었던 얘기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잘못들 하셨단 말이에요, 지금. 응?
네, 제가
했으니까 니네 잘 살아두고 보자예요. 그러니까 얘기를 하셔야 돼요.
또 이제 그 빨리 정리하고 샵도 나한테 좀 이렇게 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전처하고 막 싸움이 나기 시작했고
응. 환자하고?
뭐 처음엔 몰랐습니다.
응.
처음에 아픈지 몰랐는데 뭐 나중에 알고 보니까 좀 이렇게 암이 예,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응.
예. 어,
너무했다. 너무 관심이 없었다. 응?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그걸 따지자는 게 아니고요. 두 분이 결혼을 하신다고 하니까 가로막혀요, 자꾸. 이게요. 그리고 이미 여기는 부부나 다름이 없이처럼 살아지만 지금 결혼식을 한다고 하는데 혼인신고 했어요?
네, 그거는 예.
지금 마누라 죽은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뭐가 그렇게 급하셨어? 하고 내가 보기엔 둘 다 죄인이야. 내가 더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 마누라는요, 이 두 사람 때문에 죽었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에요. 응?
아니, 솔직히 얘기하면 이게 오빠, 오빠 때문에 좋은 거지. 나 때문에 아니잖아.
무슨 소리야?
다 책임은 오빠 책임이지. 나는 아니지.
너가 자꾸 옆에서 부추겼잖아.
아니, 오빠를 사랑한 쟤밖에 없는 거고 오빠는 유부남이었잖아.
조용해요.
조용히 하시라고. 응? 그게 아니고 지금 너 잘못 내 잘못이 아니라 부추기고 아니고 아니라 기본적인 도덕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됐지. 자기는 말이야 같은 한솥밥을 먹고 있으면서 그래 잘못된 거잖아요. 잘못됐죠? 한솥밥 먹고 있으면서.
아, 처음에는 몰랐지요. 그리고 이렇게 될 거랑 전혀 생각도 못했고.
다들 예상 못합니다.
입니다.
그럼 알았을 때 바꾸셨어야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거는 주변이나 어떤 내가 뭐라고 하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는. 응? 가신 분은 어떡하겠어요. 애도하는 시간도 없이 벌써 뭐가 그렇게 급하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두 분이 살아가시면서 편치 않을 것이단 말이에요. 이렇게 원한이 혼신이 있으면 부부 사이를 자꾸 갈라놓습니다. 응? 하고 자긴 말이야. 샵이 갖고 싶어서 그랬어?
아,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응? 그럼 지금 그거 운영 누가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하고 있죠.
그러니까 갖고 싶...
그거,
그럼 넘겨줬네.
제가 뭐 바로 넘겨줬습니다.
네.
너가 달라 했잖아.
그건 오빠가 그냥 준 거잖아.
그, 그 어떻게 그 사업체를 그냥 주냐.
이름만 그냥 준 거지.
그럼 좋아요. 아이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거예요?
아이들은 오빠 처가댁에서 키운다며.
그,
응?
데리고 와서 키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왜, 왜 제가 애를 키워요? 오빠 처가댁에서 다 키워준다고 했잖아.
지금 일도 없네.
제 애가 아니잖아요.
음.
그럼 당연히 저는 키울 의무가 없죠. 그리고 오빠도 약속했어요. 애는 두고 나랑만 산다고 했잖아.
그 지금 그게 왜 나와?
나중에가 아니고 이걸 정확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장모님한테 영원히 맡겨두실 거예요.
네, 뭐 저기 장모님이 키우신다고 하셔서 뭐 저는
너무 편하다. 너무 좋다. 내가 보기에는 여기 대주분 너무 생각 잘못하신 것 같고, 어? 뭔가 내 소신이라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둘이 좋아서 결혼하는 거 누가 뭐라겠어? 그렇잖아. 근데 오늘은 둘이 날짜, 결혼 날짜, 그 다음에 사업 운세, 응? 뭐 이런 거 보신다는 거잖아요.
네,
궁합. 그죠?
네 맞습니다.
썩 유쾌하지 않은 점 살 텐데 어떡해? 몇 살이에요? 응? 왜 그랬어? 나이도 우리 대주님은
저는 맞습니다.
사람, 젊은 사람들이 한 사람이 억울하게 갔잖아. 너무 억울하대. 응? 억울하다고. 그리고 이제 둘이는 사실 뭐 궁합 이거 다 제외하고 궁합을 보면 궁합은 나쁘지 않아. 응? 오늘 여기 점을 보러 와서 제가 이런 얘기 했다고 해서 싸우지는 마세요. 알고는 계시란 뜻이에요. 사람의 기본적으로 인간적인 도리를 하고 사시란 말이에요. 응? 그리고 내 새끼가 아닌데 왜 키우냐고요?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 신랑을 선택을 하면 그 자식도 또한 내가 키워야 되는 거예요. 왜 어, 여기 자식을 잃어서 가슴 아픈데 거기다 애들을 맡깁니까? 그리고 애들이 아빠를 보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애정이 없으세요. 응?
아니,
마누라한테 두 분 의논해서 생각 바꾸셔야 그래 잘 살 거야.
엄마도 미안하다.
왜냐면 가셨어도 이 아이들 때문에 눈이 안 감길 거라고 이 양반이. 이 서글픔이 되게 많이 들어오신다고. 응? 다른 거 둘째 치고 둘이 뭐 뺏었고 어쩌고 두들겨 패고 싸우고 이혼하네 마네 이혼해줘 마줘. 마음고생한 건 두 번째라 그래요. 그 애들 거처를 신경을 쓰는 적어도 그 아이들을 키우셔야 여기에 행복하게 살 수 있다. 그래야 방해가 없다. 응? 그리고 씨 같은 경우에 정말 사랑하셔서 시집갈라 그러는 거예요.
사랑하죠.
어, 근데 그럼 샵이 목적은 아니셨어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그게 목적이야.
아니, 절대 아니에요.
근데 샵이 목적이었던 거 아니야? 솔직히 얘기하자.
너,
아닙니다. 아니야, 오빠, 믿어. 아니야.
응?
믿어, 오빠.
너 이렇게,
지금 결혼을 하신다고 하는데 방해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응? 그런 원인이 있는 그런 것들은 좀 해결이 되셔야 될 것 같고 너무 잘못했어요. 응? 그리고 그거는 그 자리에서 하시지 말고 그거 매매하세요. 정리하세요. 응?
네.
왜냐하면 손길이 많이 가 있고 별로 좋은 영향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편하게 갈 수 있게끔 정리하고 새로운 곳으로 앉아서 하시든가. 응? 보기도 안 좋습니다. 응?
네.
소문이 나서 장사 안 될 겁니다. 거기. 그게 맞지 않아요? 거기 가면 떠오를 텐데. 거기 살아있는 것처럼 있는 것 같을 텐데.
아, 근데 그러긴 몫이 너무 좋은데, 거기가.
내 욕심만 생각하지 말고. 응? 내 욕심만 차리지 마시고요. 하고 그거는 사실은 씨가 받을 몫이 아니에요. 아이들 거예요. 아이들 거. 애들 거라고요.
아니, 애들은 어리고 지금 운영자는 전데 왜 그게 애들 거예요?
상속이 피 한 점이나 섞였어요. 왜 씨한테 그게 상속이 갑니까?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빠가 처신을 잘못한 거지. 응? 그럼 아이들 돈 많이 벌어 놓으셨어? 아이들 대학 보내고 뭐 할 것까지? 그렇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야 가신 망제가 편하게 눈을 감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도리적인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애들 거예요. 엄마 게 아니야. 본인 게 아니라고. 왜 탐을 내? 사람 죽은 것도 억울한데. 응? 그리고 모르는 상태에서 만난 것도 아니고 한솥밥을 먹고 여하튼 언니 동생 하면서 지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갖다 몫이 좋다고 내 욕심 차릴 수 있어요? 도의적으로 애들 줘 그래야지 맞지.
정리해서. 애들 교육자금으로 정리해서 넣어놓으세요. 그러셔야 맞습니다. 빚을 내서 해주든가. 응?
네.
그거는 통장에다 애들 넣어놓으세요. 학, 학자금으로. 그래야 맞을 것 같아요. 응?
네.
왜냐면 발길이 안 떨어져. 가는 데마다 족족이 따라다닐 거야. 응? 부부 편하게 못 삽니다. 이런 상황은.
네.
좋아지라고 이런 말씀 드리는 거니까. 어차피 가신 분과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이 인연법이어서 이렇게 만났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좋은 만남은 아닌 거야. 내가 객관적으로 놓고 볼 적에. 응? 해서 자기 같은 건 자기 욕심으로 애들은 키우기 싫은데 이건 좋아. 응? 목적 달성했으니까 나머지는 다 꽝이야. 나는 관계없어 그러지만 만약에 이게 자기 자식이었어. 입장 바꿔봐요. 눈 감겠어요? 안 돼요. 어린 자손들이고. 응? 그래서 지금 내가 못 키우겠거든. 어르신한테 생활비 따박따박 드리고 그거 통장에 넣어서 딱 갖다 드리세요. 응?
네.
그게 돌릴 겁니다. 응?
네.
그래야? 왜? 왜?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래요?
아니, 맞잖아요. 지금
그게 언니 거야. 언니 거야.
아니, 오빠가 날 줬고 지금 오 년 전에 줬는데 왜 제가 생판 모르는 애한테 그거를 다 줘야 되고.
이렇게 하잖아. 아빠 미친놈이라고 욕먹어.
오빠 어떡해 해봐.
아, 일단 들어봐.
해서 잘 살으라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젊으니까. 둘이 잘하고 이거 아니대로 살 수 있으니까. 기술 있겠다. 안 그래? 응? 속죄하는 마음입니다. 속죄하는 마음에 겸허한 마음으로 욕심내지 마세요. 응? 꼭 그랬으면 좋겠어요. 본인들을 위해서 해주는 얘기야 이거는.
저 진짜 이해가 안 가서 그러는데요. 왜 제가 숙제를 해야 돼요?
너 끝까지.
아니, 맞지?
있잖아.
우리는 정말 사랑해서 한 거잖아요.
아니, 못 알아들어?
언니야 못 알아들어 지금. 이 양반 살아생전에 만났잖아. 더군다나 환자하고 아파 있었어. 근데 이혼해서 뺏어오려고 그랬잖아. 그게 잘한 거야?
아픈 것도 몰랐고요. 처음부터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처음부터.
그런 사람은 없다니까요.
근데 오빠가
응, 그런데.
저거 봐라. 여하튼 누구 탓하지 말고 둘이 손뼉이 쳤으니까 오늘 이런 결, 이런 일이 있는 거야. 두 사람들이 나한테 점 보러 왔고 야단 맞을 것도 없고, 어? 점을 보러 온 거는 기분 나빠하시지도 마세요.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좀 더 좋게 살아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 이거. 어? 혼신이 같다고 끝이 아니라고요. 이런 영향으로 해서 자기가 살아가는 게 굉장히 힘들어질 거란 말이에요. 응?
그래, 응? 우리가 앞으로 잘 하려면.
그리고 젊으니까 새로 시작해. 응? 그거 피땀에서, 이 사람 피땀에서 올라서려고 하지 말고 팔아서 애들 줘. 그게, 그게 술릴 거예요. 그래야 내가 두 발 뻗고 자고 편할 거예요. 응? 왜냐면 죽은 자는 내 돈을 빚을 줘도 빚을 받으러 갑니다. 죽어서도. 무슨 말인 줄 알아요? 죽었다고 끝난 게 아니란 말씀을 드리는 거 모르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야. 응? 그런 일 없는 것처럼 둘이 신혼부부 마냥 그렇게 하고 딱 들어왔는데 그건 아니거든. 그래서 제가 보기엔 그래요. 씨도 그렇고 이 양반하고 둘이 잘 살 거면 그런 것들을 마감 처리를 잘하고요. 그리고 뭐 네가 그랬잖아. 책임 전가하지 마세요. 내 선택이 잘못됐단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내가 잘못하신 거예요. 응?
네.
이 양반은 자기 욕심이 있으니까 그렇다고 저 한 살이라도 더 먹었잖아. 이 친구는 더 어리다고 쳐. 처세를 내가 바로 하셨어야죠. 내 새끼한테. 안 그래요? 그리고 죄송하시잖아요. 저게. 저 어른이 무슨 죄야. 응? 걔들 보면서 얼마나 눈물을 짓고 사시겠어? 해서 제가 보기에는 그런 것들 아이들 교육시키라고 내가 못하고 있잖아요.
음.
통장에 딱 넣어서 갖다 드리시 바라고 욕심내지 마세요. 새로, 새로 하세요.
오빠 나 모르겠다. 오빠 가.
아니, 야!
참 경우 없네. 응?
아, 저,
아니,
저런 사람하고 살려고 그래요?
아, 뭐, 아, 원래 안 저런데 많이 당황했나봐요.
너무 경우, 경우, 너무 경우 없어요.
아, 제가, 네.
그리고
아빠가 처세를 너무 잘 못했어. 정말이야. 지나간 거 뭐라 할 게 아니야. 지금이 편하고 싶으면 이런 단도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응?
네.
하고 저런 성격이니까 모르겠어요. 언짢을지 모르지만 왔으니까 하고 싶은 얘기를 해야지 내가 어떻게 해.
네.
응?
제가 잘 타이르고 해서.
아니, 뭘.
몰라요. 타이르든가 말든가. 저거 정리해갖고 애들 앞으로 해놓으세요.
저 진짜 죄송한데 한 가지만 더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뭐를요?
네, 자손이 좀 있을까요?
낳지 마세요. 있을 것 같긴 한데 낳지 마세요. 응? 이 사람하고도 끝까지 간다는 보장 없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응? 그거는 아빠가 선택을 하시고 잘하세요. 애들 둘만 저것도 버거워서 지금 다른 사람이 키우고 있는 무슨 자식입니까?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